자, 준결승 제이 경기 일 라운드 B팀과 C팀의 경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배팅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 과연 우리 양팀, 양팀 어떤 픽을 들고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전투 준비.
자, 우리, 어, 우리 팀, 어, 픽 브리핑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픽 브리핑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픽 상황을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정신이 없네요.
오, 사,
정신이 없어요. 자, 우리 B팀이죠. 우리 B팀.
이, 일.
어, 우리 파란 팀이 B팀이고요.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빨간 팀이 C팀입니다, 여러분들. 어, B팀은 지금 라인 자리야, 그리고 모이라 아나, 그리고 겐, 아, 우리 둠피스트 리퍼입니다. 그리고 우리 C팀은 제냐타 아나, 그리고 윈디가 나왔네요. 윈디 나왔고요. 맥크리 겐지입니다. 자, 거점 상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어, 우리 B팀 같은 경우에는 저기 오른쪽 방방이를 타고 이 층을 먹고 시작하고 있고요. 오히려 B팀이 이 층을 먹고 시작하고 있어요. 어, 디바 메카 터졌고요. 이러면 자리아가 평균 에너지가 많이 높아지죠. 이러면 우리 자리아 선수가 평균 에너지가 많이 높아지죠. 자, 지금 우리 초표 팀장, 초표 선수가 궁이 엄청 빠르게 차고 있어요. 어, 하지만 탱커들을 다 케어하기에는 제냐타의 힐로는 역부족인 걸로 보이죠. 지금 아나 선수가 빨리 합류해줘야 됩니다. 아나 선수가 빨리 합류해, 합류해줘야 됩니다. 자, 지금 거점 뒤에 지금 리퍼 선수 돌았고요. 지금 우리 바이안 선수 모이라 궁을 켰습니다. 모이라 궁 엄청 빨리 돌았네요. 아, 초월 돌았고요. 와, 이러면 모이라 궁이랑 라인 궁을 우리 초표 선수가 초월로 카운터를 쳤습니다. 이거 할만하거든요. 이러면 이러면 할만하거든요. 지금 궁 두 개를 씹었거든요. 아, 뒤에 둠피스트한테 물리는 우리 초표 선수, 아, 물려버렸습니다. 우리 둠피스트 원챔 날라다닙니다. 둠피스트 원챔 날라다녀요. 아주 그냥 음, 날라다녀.
간다.
자, 우리 레피스트 선수가 둠피스트 원챔이거든요. 어, 날라다니네요, 날라다녀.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주 그냥 변태적인 플레이. 아, 이 변태적인 플레이 어떡하면 좋아, 이거 진짜. 와, 와, 변태 같은 플레이. 이러고 이제 힐러가 앞으로 나오면 이제 탱커들 다 앞으로 나가고 힐러 나오면 이거 잡으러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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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자, 우리 지금 우리 겐지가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겐지 이검 들어갔고요. 겐지 이검 들어갔고요. 모이라 궁 또 돌았어요. 모이라 궁 또 돌았어요, 이거. 모이라 궁이 또 돌았어요. 지금 디바도 궁이 있죠. 어, 하지만 B팀이 인원이 너무 없네요. regroup을 해야겠네요, 이거. Regroup을. 자, regroup을 빠르게 빠르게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B팀 regroup 해주셔야 돼요. 우리 둠피스트도 뒤로 빼고 regroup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디바가 궁각을 어떻게 볼지가 기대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도 디바 유저예요. 원래 디바로 다이아 갔던 사람인데 디바 원챔으로 디바가 쟁탈전에서 궁각 보기가 진짜 힘들어요. 어, 저 화물맵은 상관없는데 이 어, 궁각 보기가 정말 너무 힘들어요. 쟁탈전에서. 자, 우리 디바가 지금 자리아한테 후추딜을 넣고 있지만 자리아한테 폭딜을 맞습니다. 아, 자리아 너무 아파요. 지금 자리아 너무 아파요. 거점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점 상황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초표님 고통받습니다. <laughs> 우리 초표님 싸늘한 시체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고통받습니다. 초표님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우리 초표님 고통받습니다. 자, 우리 초표님만 노리는 지금 우리 우리 둠피스트 선수, 우리 둠피스트 선수 지금 초표님만 노리고 있습니다. 와, 파쿠르 진짜 잘하네요. 자, 이번에는 안 하다. 이번에는 안 하다. 와, 와, 이거 둠피스트를 어떻게 해야겠는데요, 이거. <laughs> 아, 이거 둠피스트 선수를 어떻게 해야겠는데요.
들어올 땐 맘대로 들어와도 나갈 땐 맘대로 못 나가.
아, 이 둠피스트 선수가 힐러진이 다 땁니다. 다 따요. 다 따요, 그냥. 다 따고 다녀요, 둠피가. <laughs> 와, 이번 판은 엠브이피는 모두 다 잘했지만 우리 레피스트 선수가 엠브이피가 되겠네요, 이번 판은. 와, 힐러진들이 우리 F팀, 아, 우리 C팀이, C팀이 힐러진들이 살질 못하니까 앞에 케어가 할 수가 없어요. 앞에 케어를 할 수가 없어. 와, 둠피스트를 어떻게 묶을지 우리 C팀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C팀 브리핑 현황 한번 들려드릴게요. 우리 C팀, 우리 C팀 어떤 회의를 하고 있을지 브리핑 현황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 둠피스트를 어떻게 묶으려고 할지.
잘 막아야 되는데.
정크 가능하신가요? 네, 정크 해가지고 이거 그냥 앞라인 그냥 털어, 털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이거 궁 찬다고 해가지고 막 그렇게 바꾸는 거
들어올 땐 맘대로 들어와도 나갈 땐 맘대로 못 나가.
자, 우리 팔로우 해주신 분들, 우리 휴이휴이님, 그리고 디엘님,
주저하기보다는 그냥 바꾸는 것도 어차피 전략이니까
그냥 빨리 버려야 돼요.
그리고 디엘님이 또 오셨네요.
아니면 안 될 것 같으면.
디엘님, 샤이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으로 해가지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들어올 땐 맘대로 들어와도 나갈 때는 맘대로 못 나가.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근데 라인이 있네.
자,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이 라운드는 어떤 팀이 가져갈지 기대가 되는데요.
저 주방 줘보세요.
거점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 쪽에 제 쪽에 두피 힐 가능? 아, 아까네.
자, 우리 하린
어, 네.
이거 저 바꿀게요.
선수, 아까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던 우리 하린 선수, 우리 하린 선수 지금 프리 딜입니다.
저, 저 브리기테로 바꿀게요.
어, 하린 선수 아까 전이랑 에임이 너무 틀린데요.
힐 줘.
아까랑 에임이 너무 좀, 아, 둠피를 잡았습니다. 우리 하린 선수가 저
아, 죽어.
아이고.
둠피를 잡아버렸어요. 어, 겐지도 다운.
할만한데?
할만해요, 할만해요, 할만해요.
딜러 다 없어.
아, 이러면 지금
할만해요.
근데
아, 이거 근데
딜러가
딜러 다
우리
없죠.
없어가지고
이러면 우리 B팀 딜러가 없어요. B팀 딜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맥 잡고 있구나. 이거 할만한데 그래도?
자, 우리 B팀 브리핑 현황 들려드리겠습니다. B팀 브리핑 현황 들려드릴게요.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게이지가 없어요. 게이지가 없어.
뭐야.
최대한 비벼, 최대한 비벼.
이거 라인 어리버리.
와, 저 망치다, 망치.
이거 regroup 할까요?
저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최대한 비비고 regroup 할까요? 거점에서 죽어도 돼요.
저 리고 팔 리고.
네네.
준비 살림. 얘 살렸다. 뭐야, 나 영데스네. 지금 알았어.
리고 하면 돼, 리고.
외진아 영데스.
이거 다 같이 오른쪽 갈게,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엉엉?
꼭 기다려야 돼요.
네, 겐지님.
자, 지금 B팀은 밀리고 있는 와중에 천천히 천천히 지금 천천히 브리핑을 하면서 천천히 브리핑을 하면서 아, 정크 궁 잘렸습니다. 정크 궁이 잘렸는데 우리 둠피스트 선수 왜 잘렸나요? 우리 둠피스트 선수 힘을 못 쓰네요. 이번 라운드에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우리 둠피스트 선수가 둠피스트 선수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자, 이걸 궁을 키면서 라인을 살리고요. 지금 맥크리도 견제를 해주고 있죠, 같이. 자, 이거 모이라 선수 가나요? 모이라 선수. 자, 우리 모이라 선수가 이거를 어, 우리 모이라 선수가 이거를 살리나요? 라인을 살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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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저 아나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아나가 계속 프리 힐이에요. 아나가 프리 힐입니다, 이거. 자, 우리 둠피스트 선수 화났어요, 지금. 둠피스트 선수 화났어. 자, 이거 거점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느 팀이 가져갈지 모르겠네요. 아, 빨간 팀이 F, 우리 C팀이 그대로 가져가네요. C팀이 그대로 가져갑니다. 자, 우리 B팀 regroup 해가지고 한번 모여야 돼요. 우리 B팀 regroup 해가지고 한번 모여야 됩니다. 자, 우리 B팀 regroup이 둘, 넷, 다섯. 자, 정크 궁 들어갑니다. 궁 들어간다. 입 벌려라. 나이스. 우리 아나 선수 다운이고요. 우리 아나 선수 다운이고요. 자, 지금 망치에 자탄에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앞라인 상황 보여드릴게요. 앞라인 우리 라인 선수 다운됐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파란 팀이 너무 너무 불리해지죠.
들어올 땐 맘대로 들어와도 나갈 땐 맘대로 못 나가.
파란 팀, 파란 팀 지금 regroup 할 시간도 없습니다. 아, 이렇게 일 경기를 가져가나요? 아, 일 라운드를 파란 팀이 가져갔군요. 이거 빨간 팀이 지금 엄청 잘해주고 있는 거네. 일 라운드를 파란 팀이 가져갔었네요. B팀이 가져갔었네요. 어, 이거를 그러면 빨간 팀이 역전을 하나요? 역전을 하나요? 빨간 팀이 우리 C팀이 역전을 하나요? 이번 판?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아, 진짜 치열하네요. 오늘 경기 정말 치열합니다. 아, 이번 판은 이 라운드는 우리 C팀이 가져갑니다. 제일 경기 준결승 제이 경기 일, 일 라운드는 아, 일 라운드가 아니죠. 이 라운드는 어, 우리 뇌정지 왔어요. 잠깐만요. 우리 C팀이 가져갑니다. 네, C팀이 가져갑니다. 어, 뇌정지 계속 오네.
계획을 따르되 필요하다면 유동적으로.
자, 지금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팔로우 하시고요. 여러분들도 이월 달에 열리는 스크림 대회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팔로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자주자주 봐요. 자, 양팀 픽 현황은 어, 시메트라가 나왔어요. 오, 둠피스트를 빼고 시메트라가 나왔네요. 반대로 반대로 우리 C팀에는 둠피스트가 나왔어요. 어, 둠피스트 다시 꺼내왔네요. 둠피스트 다시 꺼내왔어요. 아, 순간이동기 타려고 시메트라를 꺼낸 거네요. 근데 우리 겐지 선수가 너무 아파하는데 둠피스트 대 둠피스트 한번 볼만하겠네요, 이거. 둠피스트 대 둠피스트. 둠피스트. 아, 브리기테. 아, 브리기테 때문에 둠피스트가 다가가질 못합니다. 우리 브리기테 때문에 둠피스트 선수가 다가가질 못해요, 지금. 아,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우리, 우리 B팀, 우리 B팀 할 수 있습니다. B팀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자, 우리 B팀 거점 들어가고 있는데 망치 막혔고요. 망치 막혔습니다. 자, 우리 슈벨님 망치 잘 들어갔어요. 라인 싸움은 슈벨님의 승리입니다. 라, 아, 우리 라인 싸움은 슈벨님의 승리입니다. 이번 턴 라인 싸움은 우리 슈벨님이 너무 잘 이겨줬고요. 너무 잘 견뎌내줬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우리 B팀 너무 힘든데요, 이거. B팀 궁극기도 다 써가지고 지금 궁극기가 모이라 궁 하나 남았네요. 우리 지금 C팀 같은 경우에는 우리 C팀은 우리 브리기테 우리 초표님 궁 돌고요. 그 다음 우리 우리 둠피스트 궁이 돕니다. 그리고 에코 궁도 돌았네요.
아, 에코 잔다. 에코 죽었다. 자, 일단은 랠리 켰고요. 우리 궁이 있기 때문에 무섭지 않죠? 아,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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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둠피스트 잘하네요. 우리 닌자 거북이님 둠피스트 잘하네. 와, 잘하시네. 숨겨진 실력자였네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C팀이, 우리 C팀이, 어, 카운터, 카운터 픽을 너무 잘 짠 것 같아요. 우리 C팀 팀장님이 카운터 픽을 너무 잘 짠 것 같아요. 일단은 팀장님이 이거 브리기테를 들었다는 것 자체로 상대편 둠피를 그냥 묶어버렸거든요. 지금 상대편 둠피 우리 제로백, 우리 레피스트님이 둠피를 빼고 에코를 들었다는 거는, 어, 우리 C팀이 진짜 전략을 잘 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준결승, 우리 준결승, 어, 제이 경기 일 라운드는 우리 C팀이 가져갑니다. 우리 C팀이 가져갑니다. 자, 준결승 제이 경기 우리 B팀과 C팀의 경기였죠. 제일 라운드 C팀의 승리였습니다.